택시 시작할 때 국회에서 지금 카카오에게 택시를 독점적으로 허용을 해주면 앞으로 요금을 올리지 않겠냐. 카카오 처음 시작할 때 무료로 시작했어요. 그런데 그런 우려가 있었는데 그 우려가 불과 육 년 만에 현실이 돼서 그다음 카카오를 정말 그렇게 완전히 집중하다 보니까 다른 누구도 검, 검색을 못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완전 독점이죠. 그래서 형제와 관련된 플랫폼과 공유 경제와 관련된 것은 카카오의 지금 경제계의 큰 문제로 지금 원흉으로 지적이 되고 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그러면
예, 언제
예.
학생들은
오시겠노?
또 올게요.
또 오세요.
일 년 만에 왔어요.
만들어야 되겠고요.
예.
언제 또 오세요?
보다 더 중요한
건강하세요.
건강하세요. 예.
카카오 하지
건강하세요.
예, 조심히 가세요.
못하도록 카카오라는 또 하나 그것도 문어발이라고 학생들이 그렇게 지적을 해요. 그렇습니다. 문어가 발이 몇 개입니까? 이렇게 깁니다. 그래서 엄청 비싸거든요.
헷갈려요. 무슨 오징어 열 개가 나는데.
네, 백 개가 되니까. 그래서 이것은 제가 학생들한테 카카오는 문어가 아니다.
샤넬 코리아 사과, 아, 사과하는 건 솔직하지 않으세요?
샤넬 코리아는 갑중의 갑이다 아닙니까? 왜냐하면 융합 공격에서 서로 균형 입자가 넓은 데다가 저도 이 샤넬 사이트 들어가 보니까 사과가 어디 있는지 알 길이 없어요.
네. 네. 저요?
아주 그 머리가 좋거나 기술자에 모자라는 제품은 원래 그 가브리엘 계속 세계의 명품 업체도 아마 가브리엘 샤넬이 어, 다시 살아나서 저 모습으로 형태의 믿음을 잠을 이루지 못하지 않겠나.
예. 마치 샤넬까지 그러니까 반성하는 그런 이미지.
지금
네, 미국에서 코로나십구 델타 변이가 확산하면서 코로나십구
매춤은 괜찮은데 오징어 쓰락해갖고.
확진자가 이 주 사이에 각각 두 배가 증가했습니다.
언니, 이게 내가 삼천 원 합시다. 두 무대기에 삼천 원 주고 사왔다.
접종을 받지 않은 사람이 많지 않게 피하는 어린이가 숫자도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우와. 엄청 싸게 사왔다. 싸게 고치네. 어. 이거 된장에 무치면 좋아. 고마워.
정성으로
언니, 상추에 자반죽이랑 먹자. 나도 상추 더 갖고.
어,
비싸다, 그거.
백신 미접종자이며 나이도 젊어지는 추세.
다 쌌다, 이제. 다 쌌습니다.
특히 백신을 맞기 어려운 어린이 입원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It's a, uh, you know, three, four hundred percent increase in the, uh, percentage of our, uh, COVID positive patients who need I C U as well.
그래도 공부해야지. 오늘은 날이 조금 덜 덥다고 사람들이 그러네.
미접종자가 많아진다면 백신을 무력 사망의 변이가 출현할 수 있다는 경고까지 나왔습니다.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백신 미접종자들 사이에서 더 오래 퍼지면 변이를 일으킬 기회가 많아지기 때문입니다.
응, 언니도 샀다.
The vaccines do quite well against Delta, particularly in protecting you from severe disease.
이상은 공공실내 장소에서 마스크를 착용해야 하는 지역에 살고 있습니다. 보건당국은 코로나십구 전염률이 높은 카운티의 실내 마스크 착용을 권고했는데 이 기준에 부합하는 지역이 구십오 퍼센트를 넘는 상황입니다.
언니는 백신을 두 번 다 맞으면 그래서 좋겠다.
지금은 언제 맞는데?
나는 구월 사일이라는데.
구월 사일에 똑같이 온다.
얼른, 왜, 말.
우리 아들내미는 십팔 일.
아니야, 젊은 사람들은 빨리빨리 맞춰준단다, 언니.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 씨디씨에 따르면 미국에서 접종을 완료한
언니, 국무김치랑 목소리가 뭐이고 집회 얼마 안 된다.
시민의 생명과 건강을 위해 예정하고 있던 집회가 열리면 참가자들을 포함해서 영업에 막대한 지장을 입고
안 된다. 코로나가 저렇게 하는데. 광복대. 언니, 얼마인지 알고 있나?
구십오만 원.
응.
집회 이후에도 광화문은 현재 경찰청이 통보한
그래, 가가 된장을 너무 많이
맛 좀 보여라.
광복절 집회 신고 단체는 총 구십팔 개 개 감염병 예방법에 근거해서 서울시는 이들 단체 모두의 집회 금지를 통보해
그형 숟갈이 많은데 그 된장을 한 숟갈 끓여갖고
봐라, 언니, 서울시도 집회 금지한다잖아.
온 바가 있습니다. 앞으로도 서울시는 추가 집회 신고가 있더라도 즉시 해당 단체의 집회 금지를 통보할 예정입니다.
안 돼. 아우, 정말 그래야 돼.
불법 집회로 인한 코로나십구 확산 차단을 위해.
가면 더 맛있다, 야야.
델타변이 감염자의 육십오 퍼센트가
아, 그래.
얼마나 맛있는지 아나. 거기 없어졌을 때.
전염력이 람다 변이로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 살 좋더라, 살 좋아.
수입을 안 하는 거지.
다 살려고 가면 더 좋고, 막 빠져나면 하얀 기름 돌돌돌 흐르고.
당신의 잇몸 조심해요.
음.
행복입니다. 내가 잇몸 건강 이가탄으로 지키세요.
다이렉트라면 대중교통 하이테크 입니다.
어디 붙잖아.
완전히 꺾이기 전까지 이제 아침 저녁으로 바람에 선선함을 전조를 가운데 남부지방과 제주도도
그러니까 오천 원 하는데 오천 원.
한개 좌우 한 조각 더 줄까?
경찰
아, 내가 나왔으니까.
응.
휴가 이거, 휴가라서.
응, 응, 응. 언니, 천 원짜리 있다, 없나?
진짜.
응.
진짜 잘생겼네.
네.
건강하시고, 예, 또 오세요. 건강하시고.